처음 교장 선생님 말씀처럼 요즘 아이들의 인성이 너무 학력으로만 꽁꽁 묶여져 있잖아요. 많은 분들이 동의하시듯 저도 이걸 녹일 수 있는 건 예술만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술이 가지고 있는 공감과 따뜻함이 학교든 지역이든 사회든 퍼져나가야 된다고 믿습니다. 분명히 이런 과정을 거쳐온 아이들은 사회에서 각자 삶의 모습은 다르지만 이 음악 한 곡, 그리고 가사 한 줄이 마음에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우리는 성공한 거라고 생각해요. 결과에 대한 부담보다는 과정 속에서 학생들이 변화되는 모습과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선생님들도 용기를 얻고 또 오래오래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내면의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. 힘들어도 후회는 없으실 거라 믿습니다. 선생님들 모두 화이팅입니다!